이의는 없어. 교활하게 진행하자. 저주답게, 인간답게. <laughs> 또 너무 약했다간 실험이 안 되니까 말이야. 너 제대로 받아냈지? 주력으로. 그런 수식이야? 다행이네. 수다를 싫어하는 건 아니었구나. 언제든 영혼은 육체보다 앞서 존재하지. 무의전변. 시간의 노동? 시간에 의한 속박. 재밌겠다! <laughs> 파괴한 대상을 치료를 깃들게 하는 확장 술식! 이건 아무래도 피하는 편이 좋으려나? 뭐야? 살아있었잖아. 칠삼술사? 피차 무사해서 다행인걸? 허그라도 할래? 재회를 축하하는 의미로. 그하! 으아! 으아! 대역을 만들어낼 틈이 없어. 아, 어쩜 이 얼마나 신선한 영감이란 말인가! 이것이 죽음인가! 지금이라면 가능하겠지? 영역 전개! 자폐의 원본과! 지금은 그저 너에게 감사를. 적의 저주의 왕 료멘스쿠나. 현 시점에선 저거보다 주력 총량을 뒤떨어질 터. 그런데도 그 존재감, 영혼의 격이 달라. 하지만 큰일이야. 나는 지금 참을 수 없이 이타도리 유지를 죽이고 싶어! 다음에는 어떻게 죽여줄까? <laughs> 아! 인내 있어! <laughs> 저거! <laughs> 얘 죽는 꼴 보기 싫으면 스크나한테 몸 줘버려! 게토 주도권 줘야지. 아! 말 부수지 말라고!